유물 가지고 만든 상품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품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좀 국내 생산을 고수하고 있고 제작을 도와주시는 업체들도 굉장히 좀 소규모, 예, 소규모의 이제 소상공인들이 많다 보니까 그분들과 같이 좀 상생한다는 그런 취지로 해외에서 대량 생산해서 저렴하게 만들 수도 있지만 국내에서 그래도 오랫동안 제조에 좀 몸담고 계시는 그런 업체들을 찾아서 같이 좀 제작을 하고 있다 보니까 가격이 높아지는 부분이 있어요. 이제 상품 판매 매출로 이백십삼억을 달성을 했는데 사실 저희 기관은 상품 개발에 그 국가 예산을 지원받고 있지는 않아요. 그래서 연구개발비로 좀 투자, 재투자를 좀 하고 있습니다.
지금 가장 인기 있는 상품들이 좀 어떻게 되나요?
이제 변색 잔이라고 이제 차, 에, 네, 보셨어요?
아, 봤어.
아,
저거죠, 저거죠.
네네네.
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.
네.
어, 저거, 저거. 저 물 따르면 색깔 변하는 거죠.
네, 맞아요.
저거 저 봤어요. 이게 취객 선비잔이라고 하는데
네.
여기 이제 한번 부어보죠.
한번 뽑아도 될까요?
어, 차가운. 아, 조, 조금 더. 얼굴, 얼굴이 빨개지거든요.
얼굴까지 잠겨야.
야,
지금은 저희가 차가운 물을 따랐지만 뭐 차가운 소주를 따라도 되고.
음.
야.
야, 빨개졌어, 빨개졌어. 조세호.